자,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는 갑자기 등장을 하죠. 17장에서 등장을 해가지고 엘리야 선지자의 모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늘에 속한 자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모습도 세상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1장에 보면 아하시야 왕이 병들었어요. 엘리야 선지자에게 물어보니 일어나지 못한 채 죽으리라. 그리고 그대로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나 왕도 아니고 좋은 옷을 입고 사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세례 요한 같은 옷을 입고 살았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엘리야는 아하시야는 꿈도 꿀 수 없는 세상의 권력과 재력과 학력과 어떤 힘을 가져도 누릴 수 없는 하늘로 바로 올라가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구약 성경에서 최고의 위대한 선지자는 엘리야 선지자로 꼽힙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7장에서 변화되셨을 때, 산에 올라가서 변화됐을 때 등장한 두 인물이 모세, 엘리야였습니다. 율법을 열어주셨던 모세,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펼치기 위해서 애썼던 엘리야 선지자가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엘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는 하늘로 올리고자 계획하셨다. 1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분명한 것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는 게 있어요. 구약에 보면 하늘로 직접 올라간 두 분이 있어요. 창세기에 나오는 누구죠? 에녹입니다. 그 다음에 엘리야입니다. 두 분이 직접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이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하늘에 반드시 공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올라가면 누리게 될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적 측면의 하늘나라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주선을 타고 날아다녀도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지만 그렇게 보이는 곳에 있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예수님께서도 공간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보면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뭐가 많다? 거할 곳이 많다. 내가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거처가 예비되면 너희를 데려가리라. 그래서 공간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반드시 올라갈 공간이 있다. 그곳에 올라갈 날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땅이 너무 좋아서 올라가고 싶지 않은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나치게 좋은 데 사는 것도 그렇게 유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 데 살다 보면 천국이 이보다 좋겠냐 그러는 망령된 말도 합니다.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좋은 곳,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이유가 뭐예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완벽하게 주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그곳으로, 그 공간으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올릴 계획을 하셨습니다. 올리기 위해서 무엇을 사용하셨느냐? 회오리 바람을 사용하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오리 바람 때문에 죽기도 하잖아요, 사람이. 그러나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주장하시는 분이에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거예요. 바람도 그리고 파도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그래서 예수님이 거친 파도가 일 때 잠잠하라, 조용해지잖아요. 회오리 바람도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거예요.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회오리 바람을 준비해 주셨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실 엘리야 선지자가 그렇게 올라갔을 때도 사람들은 어딘가 떨어졌을 거야. 그리고 찾으러 돌아다녀요, 제자들이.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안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무엇을 생각하든 하나님은 상상 이상의 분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로 올리시고자 계획을 하셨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도 하늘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말고 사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도 산 꼭대기에서 예수님이 변화되시고 아까 말씀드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을 때 여기가 좋사오니 그랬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좋은 곳, 그래서 여기 최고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여기가 너무 좋으면 갈 생각을 안 할까 봐 아무리 좋은 곳에 살아도 이런저런 문제가 있게 하셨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저분은 아무 걱정도 없겠지. 와, 저런 집에 살아서 좋겠다. 근데 그분들도 걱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땅 어디든 완벽한 곳은 없고 이 땅 어떤 집이든 우리들을 완전하게 만족시킬 곳은 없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에게 복이에요. 왜 내게 걱정거리가 생길까? 내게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 그건 복이에요. 아무 걱정도 없고 아무 염려거리도 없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복이 아니에요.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 바라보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 땅에서 영원히 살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서 예비할 것이다. 우리가 갈 곳이 있다. 우리를 위해서 그곳을 준비해 주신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고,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살았어요. 이 땅에 살 때 마치 나그네처럼 외국인처럼 살았어요. 나그네는 갈 곳이 있어요. 외국인도 자기 나라가 있어요. 그것처럼 우리는 하늘에 있는 본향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이 땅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땅에서 있다가 없어질, 내가 살다가 두고 가야 될 것에 너무 많은 투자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가기 힘들어져요. 아유, 저걸 어떻게 두고 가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으니까 너무 땅에다가 많이 쌓고 너무 땅에다가 화려하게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환경에 사는 사람이 있어봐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어느 정도 좀 모자란 부분이 있어요. 어느 정도 좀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채우시는 것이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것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땅에서 어디에 살든 어떤 모습으로 살든 이 땅에서 완벽하게 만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 바로 히브리서 11장에서 말씀하는 본향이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 선지자를 올리려고 했습니다. 모든 자연 만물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회오리 바람으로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그것을 검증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과학적으로 검증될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많고 우리가 상상을 하는 것 이상의 놀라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떠날 준비하는 엘리야 선지자를 보여주고 있는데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넌 여기 머물러, 나 가야 돼. 작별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를 쫓아갑니다. 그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을 그래서 직접 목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라는 제자에게 너 여기 있어, 자꾸 따라오지 마. 그러면서 길갈, 베델, 여리고, 요단 등으로 계속 이동해 가지만 엘리사는 끝까지 쫓아가요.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면서 내가 당신만은 끝까지 놓지 않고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롤 모델이 있고 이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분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난 당신처럼 살고 싶어요.
당신이 했던 건 나도 하고 싶어요. 우리 교회로서는 조만식 장로님 같은 분, 장기려 장로님 같은 분들이 우리로 하여금 롤 모델이 되기도 하잖아요. 우리가 거기에 미치지 못하지만 야, 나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치가 없는 사람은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에이, 뭐 그렇게 살아. 그렇게 살아간다고 누가 알아주나? 그러고서 여러분, 우리는 전혀 하늘과 다른 땅에 곤두박질한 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을 높이십시오. 하늘처럼 높이십시오. 하늘을 사는 자처럼 살아가십시오. 자, 엘리야 선지자는 이제 하늘로 올라갈 것이고 엘리사 선지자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끝까지 쫓아가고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배운 것들, 가슴에 담은 것들을 그대로 이어가려고 애를 쓰며 결국 올라가는 것을 보고 진정한 제자가 되고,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엘리사는요, 성경의 기록상 더 많은 기적도 행해요. 왜 그래요? 너무너무 사모했던 롤모델. 롤모델이 좋아야 나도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우리는 무엇을 이미테이션 하려고 생각합니까? 토마스 아켐피스, Imitation of Christ, 고전 중에 고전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카피하고 싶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모방하고 싶은 생각, 그게 토마스 아켐피스의 생각이었고 그것은 고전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읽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롤모델, 내가 닮고 싶고 내가 따라가고 싶고 나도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뭔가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엘리사는 엘리야를 그렇게 삼았고, 그리고 여러분 결국 엘리사는 엘리야보다도 더욱더 위대한 일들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자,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에게 따라오지 못하도록 계속하다가 결국 끝까지 따라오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회오리 바람으로 올리려고 할 때 엘리사에게 엘리야가 마지막 선물을 줍니다. 너 뭐 해주면 좋겠니? 마지막으로 구해라. 그러자 엘리야 선지자에게 엘리사 제자는 뭘 구합니까? 편안히 먹고 살 수 있는 세상의 물질적인 것, 그런 것을 조금도 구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영감, 하나님 주신 inspiration, 하나님 주신 영적 감각, 그것에 두 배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한 영적 욕구예요.
우리가 그런 욕구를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아, 저 사람보다 더 좋은 집에 살았으면 좋겠다, 저 사람보다 더 재산이 많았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내가 저 사람처럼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경우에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돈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난 늘 즐거울 수 있는 그런 삶, 이게 우리가 꿈꿔야 될 것이지 않겠습니까? 땅의 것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반드시 사라집니다. 안개처럼 우리 앞에서 언제 있었느냐 싶게 사라져버릴 날이 오지만 영적 감각, 그래서 영적으로 풍성해지면 여러분 돈이 있을 때도 감사하고 찬양하고 바르게 쓰고, 돈이 없을 때도 기쁨과 감사 속에 천국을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내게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라고 기도하지만 정말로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구해야 될 것인가요? 예수님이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에게 너희 구할 것을 알지 못하는구나 안타깝게 여기셨어요. 높은 자리 주세요. 이거 도대체 구할 걸 모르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추구하는 게 뭘까요? 남보다 편안하고 남보다 높고 남보다 더 많은 것, 이거 추구하기보다 여러분 정말 예수 믿으면서 그래야 반드시 응답되고 성취되어질 텐데 아무것도 없어도 웃을 수 있는 삶, 행복할 수 있는 삶, 저 하나님 나라 가진 않았어도 여기가 하나님 나라처럼 살 수 있는 삶, 물질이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옆에 든든한 사람들이 지켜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외롭게 동굴에 살아도 행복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삶을 우리가 꿈꾸고 기대하셔야 됩니다. 드디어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로 올라갑니다. 11절에 보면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 놓았다. 그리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참 저는 11절을 보면서 감동을 받아요. 결국 갈라놓잖아요. 하늘로 올라갈 사람과 아직 땅에 남아야 될 사람. 저도 아직은 땅에 남아 있어야 될 사람이에요. 저 아직도 꽤 살 겁니다. 예. 남아있는 동안 뭘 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해나가는 거예요. 가신 분은 가신 분대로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고난도 슬픔도 그리고 염려도 없는 그곳에 가셨으니까.
그리고 남아있는 나는 뭐예요? 남아있기에 일하잖아요. 남아있기에 내 따뜻한 손으로 누군가를 격려하고 내 따뜻한 품에 누군가를 안아줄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펼쳐갈 수 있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엘리야는 떠났고 엘리사는 남았습니다. 엘리사는 그래서 가난한 사람에게 찾아가고 어려운 사람에게 찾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해낸 것입니다. 떠나고 남고, 누군가는 떠날 것이고 누군가는 남을 것입니다. 떠나보내면서 내가 남아서 당신처럼 잘 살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귀하고요. 그리고 떠나면서 나는 감격 속에 떠나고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떠날 수 있다면 이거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늘로 올라갑니다. 반드시 말씀드렸지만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갈 공간, 인간의 눈으로 과학으로 설명되지 않는 공간에 우리는 반드시 올라갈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간적 천국을 부정하는 자들이 있어요. 에이, 천국은 마음에 있는 거지 뭐. 예수님도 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마라. 천국은 너희 속에 있느니라. 사실은 천국은 우선 내 마음속에 만들어져야 되고, 너희라고 할 때 우리들이 모여서 천국 만들어야 돼요. 근데 서로 갈등하고 대립하고 미워하고 반대하고 그리고 상처 주면 이게 천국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가 모였는데 여기가 천국이에요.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이해하고 안아주고 용서하고, 그럼 너희 속에 천국이 만들어져. 내 속에도 천국 만들어지고 내 속에 천국 만들어진 사람들끼리 같이 모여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이해하고 안아주면 거기 또 천국. 그렇게 살다가 이 땅 떠나면 완벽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 얼마나 좋으세요? 여러분, 교회 생활이 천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별로 기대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가정이 천국이 되길 바랍니다. 부부 사이가 천국 되길 바랍니다. 목사와 장로, 목사와 성도, 그리고 집사님과 권사님 사이에 천국이 이루어져야 돼요. 내가 이해하고 사랑하고 안아주면서 천국. 우리가 여러분 떠날 곳이 반드시 있어요. 이 땅에 천국 살다가 드디어 완벽한 천국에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떠날 날을 바라보면서 너무 땅의 것에 집착하지 맙시다. 박경리 선생의 유고 시집 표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제목이 저는 가슴속에 확 닿아요. 그리고 마치 성령께서 영감을 주는 것 같았어요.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너무 아까운 게 많아서 막 가기 힘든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다 버리고 가도 괜찮을 것들. 그 가치관의 문제예요, 그게. 빗자루병에 걸린 대추나무 수십 그루가 어느 날 일시에 죽어 자빠진 그 집 15년을 살았다. 옛날에 그 집이라는 제목의 시예요. 마지막 부분은 이렇습니다. 그 세월 옛날에 그 집 나를 지켜주는 것은 오로지 적막뿐이었다. 그랬지, 그랬었지. 대문 밖에서는 늘 짐승들이 으르렁거렸다. 늑대도 있었고 여우도 있었고 까치 독사 하이에나도 있었지. 모진 세월 가고 아, 편안하다. 늙어서 일이 편안한 것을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아, 시인의 마음을 읽으면서 우리도 이런 모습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꾸 뒤돌아봐야 되고 가는 게 너무 싫고 조금 더 느렸으면 좋겠고 이런 모습이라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늘에 올라가는 삶을 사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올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올라가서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 올라가서 저를 만나시고 저보다 먼저 가시는 분은 저를 영접해 주시고 제가 먼저 가면 거기서 영접해 드리겠습니다. 기쁘게 허그하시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분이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 안 오지? <laughs> 어디 갔지? 아, 이거 너무 슬픈 일이지 않아요? 예? 아, 그렇게 열심히 교회에서 일했는데 찬양대도 했는데 왜 안 오지? 여러분, 정말 그곳에 들어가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 땅 사는 동안에도 하늘을 살아가는 삶이 필요한 거예요. 매일 하루 세끼 밥을 해먹고 살고 매일 출근하고 또 이번 달 내야 될 이런저런 고지서들을 보면서 염려하지만 그래도 하늘을 사는 것 같은 가치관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걱정, 근심 다 밀어놓고 오 하나님, 그래도 이런 걱정이라도 할 수 있는 삶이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천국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여러분 하늘을 올라가는 듯한 이 땅에서의 삶, 그러니까 이 땅의 바닥을 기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을 살아가는 것 같은 건강한 가치관, 이거 너무 중요한 거예요.
높이 올라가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무게를 줄이셔야 합니다. 무게를 확인들 좀 해볼까요? 무게를 줄이셔야 합니다. 여러분, 로켓의 무게를 줄이는 것은 우주 비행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로켓의 무게가 감소하면 로켓은 더 적은 힘으로 더 높은 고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로켓의 무게를 줄이는 역할을 해왔고, 여러분 전쟁용 로켓도 앞에 탄두 이걸 작게 만들잖아요. 핵탄두도 정말 소형화시키는 거예요. 파괴력은 더 크고, 그러니까 작으면 작을수록 잘 올라가고 빠르게 이동하잖아요. 모스크바에서 쏜 것이 미국까지 도달하려면 30분이 걸려요. 그동안 사실은 방어체제가 작동할 수 있는 시간이죠. 이게 더 빨라지면 방어할 새도 없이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가벼워지면 높이 올라갑니다. 가벼워지면 훨씬 더 빠릅니다. 로켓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과학적 소재들이 사용되잖아요. 탄소, 섬유, 복합재 같은 것들, 티타늄 소재 같은 것들, 뭐 이런 거다. 뭐 자전거도 가볍게 한 손으로 잘 들 수 있도록 이런 굉장히 좋은 소재들이 나왔고 어마어마하게 비싸지 않습니까? 연료도 효율적으로 실을 수 있도록 하고, 그러니까 높이 올리기 위해서요, 무게를 줄이는 것은 오랫동안 오랫동안 계속 과학적 연구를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를 일반적으로 타면 1시간에 한 800km로 날아가잖아요. 전투기는 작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갑니다. 소위 마하, 음속의 몇 배, 마하 2 그러면 음속이 어떻게 돼요? 1초에? 공부들 안 하셨나 봐요. 340m를 가는데 그보다 더 빠른. 예. 그러니까 마하 5 그러면 뭐 이건 상상할 수 없게 빠르잖아요. 예. 가벼우면 빨리 갑니다. 가벼우면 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적 욕심 빼버리고 가벼워지죠. 세상적 감각에 빠져서 너무 나의 무게를 높이지 마십시오. 가벼우면 잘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복 주실 것입니다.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땅에다 쌓지 않고 하늘에 쌓아두면 하늘로 올라갈 날이 사실은 기다려져요. 그래서 예수님도 보물을 땅에 쌓지 말아라, 도둑이 들어온다.
썩어버린다. 하늘에 쌓아라. 하늘에 보물이 있는 사람은 하늘 쳐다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금고에다가 늘 보물을 놓고 살면 금고 하루에 한 번씩 지켜보고 살펴보고, 하늘에 있으면 하늘을 계속 쳐다보며 살게 되잖아요. 너무 다른 삶이에요. 땅의 것에 집착하고 살 것인가, 하늘을 바라보며 살 것인가. 엘리야와 엘리사가 딱 갈라졌듯 이 땅에도 하늘에 또 땅에 완전히 갈라진 삶이 있어요. 서장훈의 서민갑부, 거기에 우리 얼마 전에 김정문 할로의 최연매 권사님이 등장을 했습니다. 참 돈 벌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헌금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데 아마 매년 제일 많은 헌금을 하실 거예요. 김정문 선대회장도 이익의 90%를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서 했었어요. 많이 어려워졌잖아요, 이제는. 예전엔 그 방판을 했잖아요. 방문 판매. 코로나 때 완전히 방문 판매가 죽었고, 그래서 많이 힘들지만 여전히 50%를 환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부분들이 성경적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쌓아두고 내 무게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는 삶, 가벼워서 언제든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삶, 이걸 꿈꾸며 살아가는 모습은 너무나도 저로서는 참 감동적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장기루 장로님 이 땅에 두고 갈 것이 하나도 없었기에 기쁨으로 가는 것이었어요. 지금도 여러분 부산의 복음병원에 옥탑방밖에 남아있지 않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너무 이것저것 내 무게를 늘려놓는 바람에 제자리 뛰기도 힘든 모습은 아닌지, 교회, 그리스도인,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정말 조심해야 될 건, 교회 열심히 다녔더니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그리고 목사로 살아가지만 이게 땅의 가치관에 매몰되면 어떻게 될까요? 목사가 높으냐 장로가 높으냐 그러고 싸워요. 불행한 교회예요. 그런 사람에게 그런 직분이 맡겨지는 것은 가장 큰 하나님의 심판이다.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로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표정을 어떻게 지어야 될지 지금 무슨 말이에요? 세상적 계급의 장로 되지 마십시오. 인생을 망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장기려 장로님, 얼마나 복된 모습이었습니까? 조만식 거부했어요, 직분을. 그분이 임직한 날짜가 그래서 12월 31일이에요. 계속 안 한다고 그러다가, 여러분 정말 해야 될 분들은 안 하려고 버둥거려요. 나는 이걸로 충분하다. 땅의 가치관을 갖고 살면요, 높아진다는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세진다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손에 많이 쥐고 명함에 찍을 이름이 많아져야 성공했다고 착각하는 삶, 교회 안에까지 밀려 들어와서 목사가 권력이고 장로가 권력인 세상, 이것처럼 불행한 교회는 없어요. 그것 때문에 종교개혁을 한 거예요, 마틴 루터가. 그런데 다시 권력화되는 거예요. 1517년 이후에 교회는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개혁의 대상이 되어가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만들어요? 사람들이에요. 교회 좀 오래 다니면 내가 권력이 되고 싶은 욕망, 이게 한국 교회를 병들게 만들어 온 것입니다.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에서 그런 신앙의 모델들을 갖고 살았기 때문인지 그렇게 나서는 분들이 없다는 것, 조용히 섬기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늘 감격이 되어지는 분들이 많은 이 교회를 저는 너무나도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저에게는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교회에서 목회할 수 있었다는 것은 최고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가십시오. 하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손에 쥔 것, 내 무게를 늘려놓은 것 때문에 한 발자국도 벌쩍 뛰지 못한 채 바닥을 기어야 되는 삶이 아니라 바람만 불어도 싹 날아줄 수 있는 그런 삶, 그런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